그래서 이런 질문도 나온 적이 있어요. 네가 경찰이 이제 거의 최종 합격했는데 너와 결혼을 맹세한 너의 버릴 수 없는 여자친구가 경찰을 하지 말라고 한다. 네가 경찰이 되면 너와 헤어지겠다고 한다. 그럴 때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. 이때 그냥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. 어, 나 여자친구 버리겠습니다. 경찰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절대로 구라를 쳐서는 안 됩니다. 면접 질문 주로 무엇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자, 경찰 면접은 인성하고 적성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공무원으로서 사고를 칠 것이냐 안 칠 것이냐 이런 걸 봅니다. 자, 그리고 적성은 이 친구가 경찰 공무원으로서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. 아마 면접관이 보통 세 분 정도 있거든요. 이 세 분 중에서 어느 한 가지 평정 요소에 대해서 하나라도 일, 이 점 이하인 경우에는 무조건 탈락하게 되어 있습니다. 나중에 여러분들 면접 준비하시다 보면은 또 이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교육받고 수업 듣고 하시면은 충분히 말씀 잘 하시게 되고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.